34번 지문 같이 보겠습니다. One dynamic 해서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예, 이렇게 that 뒤에 동사가 나와 있으니까 이때 that은 주격관계 대명사고요. 새롭게 동사가 나오는 여기까지가 이제 예, 주격 관계 대명사 절이겠죠. 스포츠에서 급격하게 바뀔 수 있는 한 가지 힘은 예, 개념인데요. 자, 어떤 개념이냐면 개념, 다른 말로 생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홈, 홈 경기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홈 경기의 장점이라는 예, 생각이다. 예. 그래서 이번에 그 카타르에서 월드컵을 개최했는데, 음, 일반적으로 그 개최국이 평소 평균적인 자기 팀의 그 성적보다 항상 좋은 결과들을 가져왔었는데 카타르만 예, 그러지 못했다라는 예, 이번에 뉴스 기사를 막 보셨을 텐데요. 관심 있으셨다면 예, 일반적으로는 홈 경기를 하게 되면은 예, 좋은 것이야 라는 예, 그런 생각이 스포츠를 바꿀 수 있는 힘이라는 거죠. 스포츠 경기를. 그리고 이것은 예, 음, 인식된 부담과 예, 자원 예, 이것이 어떤 역할을 하는 것처럼 보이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잘 보시면은 인식된 demands는 여기서 부담이라고 해석되고요. 리소스는 자원이라고 해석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예. 아, 홈 경기야 라는 그 인식된 그 생각이 부담일 수도 있고 예, 힘이 될 수도 있더라 라는 그, 그런 얘기고요. Under normal circumstances, 예, 일반적인 상황에서 the home ground, 홈 경기는요, would appear to provide, 예, 제공하는 것처럼 보여요. 더 큰 어떤 인식된 자원들을. 그래서 예, 자원은 이제 이점, 장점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그게 뭐야? 인식된 자원이라는 게 어, 팬이라든지 예, 홈에서 경기하잖아. 뭐 이런 기타 등등. 예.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A와 B 팀이 경기를 한다. 예. 근데 이제 예, 어, B팀이 이렇게 홈에서 경기한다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축구든 야구든 이제 지역을 기반으로 이제 팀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어, 예를 들어 A팀보다는 여기 B에서 홈 경기를 한대요. 아, 이번에 우리 어, 축구팀이 야구팀이 홈에서 경기한다고?
구경 가야지, 구경 가야지. 이렇게 예, 지역 사람들이 올 확률이 더 많고 팬이 더 많을 확률이 높죠. 예, 여기서 이렇게 멀리 가는 경우는 예, 많지 않아요. 예, 예, 쉽지 않죠. 예, 뭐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 반차를 쓴다든지 휴가를 내고 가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고서 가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제 어, 이분들은 그냥 퇴근만 하면 가도 되니까 이 지역에서 경기가 열린다 하면 어, 그런 팬들도 훨씬 더 많을 거고, 그리고 이제 그 홈 경기장에서 선수들이 경기도 많이 하고 훈련도 많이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익숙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확실히 더 부담도 덜 되고 어, 실수도 적어지고 음, 경기 결과도 좋아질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resources 자원, 장점 예, 으로 작용될 작용돼서 음, 작용될 확률이 높더라. 이런 정도의 음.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그런데 어, researchers 연구원들인데 어떤 연구원들이냐면 이제 요 사람들 로이랑 앤드류라는 요 연구원들이 were among the first 최초의 사람들 중에 하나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초로 발견을 했대. 자, 뭘 발견했냐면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죠. 예. 어, 가리킨, 지적한, 예. 발견했으니까 이렇습니다라고 지적을 할 수가 있겠죠. These comparative factors, 이러한 경쟁적인 요소들이, 자, 여기서 경쟁력 있는 요소라면은 방금 얘기한 요걸 얘기하는 거죠. 팬이라든지 홈경기 음, 라는 거. 이게 뭐라고요? 다른 말로 인식된 자원이라는 용어를 썼었잖아요. 이것들이 can change, 바뀔 수 있더라는 것을 예, 어, 음, 바뀔 수 있더라는 것을 가리킨 사람들이라는 거죠. 어떻게 바뀌는데 예를 들어 예, 성공률이 success percentage for home teams 예, 홈 경기에서 경기를 한 그 홈팀 한번 요 B팀이 the final games 예, 마지막 경기에서. 근데 무엇의 마지막 경기? 뭐 우승 결정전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미국에서 하는 월드 시리즈라는 뭐 굉장히 큰 야구 경기 리그 중에 하나예요. 제가 알기로는. 아무튼 그런 그런 경기에 예, 마지막 경기에서 홈팀의 성공률이, 그러니까 이제 정말 이제 진짜 그 해 일 등을 가리는 그런 경기의 그 마지막 경기를 이 홈 경기를 하게 되면 seems to drop 성공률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더라는 거죠.
Fans can become part of the perceived demands. 이 팬들이, 즉 이 인식된 요 자원들이요. 예, 일부가 되더라. 무엇의 일부? 부담, 인식된 부담의 일부가 되더라. 예, 아까는 인식된 자원이었는데 이번엔 부담이 되더라는 거죠. 뭐보다는요. 예, 자원보다는요. 그러한 환경에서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반대의 경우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음, 이러한 생각의 변화가 예, 또한 예, 설명을 할 수 있더라. 자, 뭘 설, 설명을 하냐면 왜 어떤 팀, 어떤 팀이냐면 얘도 주격관계 대명사예요. Is struggling at the start of the year. 음, 그 해에 시작할 때 굉장히 힘들었던 팀, 즉 힘들게 올라온, 힘들게 결승까지 올라온 팀이 will often welcome a road trip. 원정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 자주 원정 경기를 어, 반기더라, 환영하더라. 예, 근데 뭐 하기 위해서? 그 인식된 어떤 부담과 스트레스, 압박감을 줄이기 위해서. 이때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이죠. 즉, 예, 인식된 부담과 압박감을 줄이기 위해서 기꺼이 원정 경기를 떠나려고 하는 그 이유를 예, 설명해 주더라는 거죠. 예, 그래서 예, 굉장히 힘들게 결승까지 올라온 요 팀은요, 정말 그 최종 마지막 뭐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예, 일 등을 가리는 우승팀을 가리는 그 예, 결승전까지 올라갔을 때 마지막 경기는 기꺼이 오, 우리가 글로 갈게요 예, 라고 한다는 거죠. 네. 지켜보는 팬들한테 실망감을 엄청 주면 그게 얼마나 부담스럽겠어요. 예, 그걸 부담으로 느껴서 기꺼이 가려고 한다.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